집에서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크랭크를 맨 밑으로 이렇게 일자로 해주세요. 뒤꿈치를 일자로 쭉 뻗어보세요. 쭉 뻗어보시고 차렷된 자세로. 그러면 발 뒤꿈치가 페달에 아마 이렇게 달랑말랑 할 정도 할 거예요.
페달링의 올바른 자세를 알아보자. 페달링을 할 때 회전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세 가지 축이 있다. 첫째 발목, 둘째 무릎, 셋째 엉덩이. 이 세 가지 축이 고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페달링을 하게 되면 필요 없는 에너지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 만약 발목이 고정되지 못하면 발목이 오르락내리락 불규칙적으로 흔들리게 되고, 무릎과 엉덩이가 고정되지 못하면 다리가 벌어지고 좁혀지기를 반복한다. 올바른 페달링의 자세로 쓸모없는 동작들을 줄여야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다.
하실 때 발 앞쪽에 긴장을 조금 주시고요. 지금처럼 발목이 각도가 이러한 상태로 고정이 된 상태로 한번 페달링 해볼까요? 그렇죠. 앞꿈치에 힘을 주시고요. 그렇죠. 뒤꿈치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죠. 이 상태로 계속 한번 편안하게 타보세요. 예. 시선은 자연스럽게 그냥 앞에 보시고 편안하게. 예.
기어의 비는 앞기어가 작고 뒷기어가 크게 되면 속도는 떨어지지만 경사진 언덕과 같은 곳을 오르기에 좋습니다. 그러나 페달의 구름 회전은 빨라집니다. 반대로 앞기어가 크고 뒷기어가 작은 경우에는 속도는 높여줄 수 있지만 언덕과 같은 경사진 곳에서는 힘이 많이 들고 기어와 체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페달의 구름 회전은 느려지게 됩니다. 기어의 변속은 주행하는 환경과 속도에 따라 미리 판단해서 변속을 해야 합니다. 정차 시에는 출발을 대비해서 기어 변속을 먼저 해둡니다. 경사진 언덕을 오르는 도중 무리한 기어 변속을 하지 않습니다. 언덕을 내려올 때는 주행 속도에 맞는 변속을 하면서 내려옵니다. 기어 변속이 늦어 페달링이 어려울 경우에는 내려서 안장을 들고 페달을 돌려 적당한 기어비로 변속을 한 후 출발합니다. 라이딩을 마친 후에는 앞기어는 작은 쪽, 뒤는 큰 쪽에 체인이 위치하도록 변속해서 변속 와이어의 늘어남을 방지합니다. 이번엔 기어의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어의 사용은 앞기어가 큰 기어인 경우에는 뒷기어의 작은 쪽에서부터 큰 쪽으로 3개의 기어를 사용합니다. 앞기어가 중간 기어에 있을 때는 뒷기어 중간에 3개를 사용합니다. 앞기어가 작은 기어인 경우는 뒷기어의 큰 기어 쪽에서부터 작은 쪽으로 3개의 기어를 사용합니다. 앞기어와 뒷기어를 연결하는 체인이 가능한 수직이 되도록 함으로써 체인이 변속기에 닿는 소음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댄싱 주행은 흔히들 댄싱 그리고 hammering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서서 주행 중에 자전거를 리듬감 있게 흔들어 주면서 최대한 페달링의 효과를 상체도 이용해서 추진력을 주고 그 동작을 이용해서 이 턴까지 만들 수 있는 기본 동작입니다. 댄싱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상체는 같은 레벨을 유지하면서 주행하고 자전거는 좌우로 움직이되 핸들이 좌우로 꺾이지 않고 곧장 주행하게 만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때 페달 박자와 마찬가지로 자전거를 왼쪽으로 놓일 때 오른쪽 페달이 내려가 줘야 되고 반대로 우측으로 기울 때는 반대 페달이 내려와 줘야 된다. 페달 박자와 몸이 움직이는 이 핸들링의 밸런스가 일정하고 그 힘을 쓸 때 자전거가 일자로 곧장 나가게 만들어주는 것이 댄싱 주행의 제일 좋은 포인트입니다. 우측, 좌측, 우측. uphill은 경사도가 낮은 uphill부터 센 uphill을 주행할 수 있는데, 경사도가 낮은 uphill일 경우에 내 리듬에 맞춰서 몸을 페달을 눌러주는 쪽으로 왔다 갔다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리듬을 탑니다. 이때 경사도가 있기 때문에 기어를 무겁거나 너무 가벼울 경우 앞바퀴가 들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 팔꿈치를 지면으로 내려주듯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때 몸의 위치가 페달을 눌러주는 방향대로 몸을 살짝 살짝 움직여줍니다. 예, uphill의 경사도가 세질수록 안장 위치에서 몸을 앞쪽으로 안장 코에 앉게 해서 상체는 최대한 핸들바와 가깝게 숙여줍니다. 이것은 경사도에 자전거가 최대한 밀착해서 주행을 할 수 있는 포지션으로 만들어주는 것인데, 이때 페달링의 속도와 박자 또한 너무 세게 빨리 하지 않고 최대한 부드럽게 몸이 페달링에 의해서 들썩거리지 않도록 만들어주면서 최대한 얌전한 포지션으로 uphill을 주행합니다.